그렇게 살아야지. 고통은 삶의
그동안 여러 잘못을 저질러서, 즉 다시 말하면 불법과 비리에 의해서 학교 재단을 쫓아낸, 쫓겨난 재단이 다시 우리의 사랑하는 대학으로 들어와서 이 대학을 황폐화시키지 않도록 우리가 이를 막아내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.
여러분, 오늘 슬로건이 비리재단이 이 땅에서 사라지는, 예, 사라지는 그날까지입니다. 저희 이 길고 긴 싸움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승자는 우리 학생들, 정말 학교를 사랑하는 구성원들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이렇게 서울 한복판에 다 모인 김에 제가 비리재단, 비리재단이 이 땅에서 사라지는 그날까지 하면 여러분들이 화이팅 하면서 결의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먼저 외치도록 하겠습니다. 비리재단이 이 땅에서 사라지는 그날까지!
비리재단 복귀 반대한다. 사학분쟁 조장하는 사분위는 해체하라.